Activated device. One on uh, four remaining. Uh, R4 limited. Device. Yeah, uh, uh. Uh. One friendly remaining. Uh, R4, max 아, 좀 빨리 좀 빨리 좀돌개 아, 빼로기빼르이스있이스다떠있 습. 아, 떠있 아. 습. 떠있 습. 떠있 습. 떠있 습. 떠있 습. 떠있 습. 떠있 Sorry, sorry. Cover me. Just, I up. for last upstanding standing. Time expires in ten seconds. I for I can yeah, trade you. You need a bomb. 너마다 어. 있다. 음. 어. 기장 보였나보네. 너 우리 또 뭐야? 몰라요. 냉동고 크레에. 빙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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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빙. 들어간다, 들어간다. 나이스. 문 들어갔다. 다시 공사. 나이스. 아, 개... 캐시 안에 빙에 싸움 붙어있는 것 같은데? 일곱 줄, 일곱 줄. 빙에 붙어있다. 중계 로 나이스. 중이 아, 뭐. 야, 야, 어, 긁어봐, 긁어봐. 나이스. 아이스나이까긁이 거? 나긁어 나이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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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이 나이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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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나이스. 아, 나이스. 아, 나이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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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이나 나이스. 쪽 <드폰> 들어온 거봐줄수있요 나이스. 피 하나 두 개. 아, 얘도 죽인다나? 나로나들어 거. 이스 나이스. 아.

나이스 나스포카이대안돼 아, 한... 있었는데 지금 몰라 어? 나이스 용다 아 나이스 용키 아, 보고 네아 나이스 아 뭐야 아 나이스 우찌 잘야 이거 안방 하나 어? 야 왕지 어 드론 어 아, 또 있다, 또 있다, 또 있다. 아, 귀여워, 해도. 나 씨랑. 아, 씨랑. 아, 씨랑. 아, 씨랑. 아, 씨랑. 아, 씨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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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Last time, Nice am standing by. I'm going

아니, 시발 이걸 버릴까? 아, 비행기